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
또 한바탕 피바람이 불겠군.
어그로 좀 부탁해요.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마무리를 부탁해요. 몽들몽들 큐!
대상 생존 일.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궁극의
다이아몬드 더스트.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임무 완료. 전투 진입 완료.
어그로 좀 부탁해요.
일. 대상 생존 대상 잠깐만 가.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마무리를 부탁해요. 몽들몽들 큐! 진짜
마나 좀 채울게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마나 좀 채울게요.
준비를 해볼까요?
어그로 좀 부탁해요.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처리하자.
다이아몬드 더스트! 어그로 좀 부탁해요. 마나 좀 채울게요.
일. 대상 잠깐만 가만.
포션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몽들몽들 큐!
어그로 좀 부탁해요.
하극
정비 후 다시 갈게요.
일.
마나 좀 채울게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일. 대상
마나 좀
정비 후 다시 갈게요.
생존.
채울게요. 어그로 좀 부탁해요.
와, 이겼어요. 대단하네요, 지휘관.
최대한 멋지게 끝내죠. 마나 좀 채울게요.
잠깐만 가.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처리하자.
몽글몽글 큐!
어그로 좀 부탁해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마무리를 부탁해요.
다이아몬드 더스트! 마나 좀 채울게요. 어그로 좀 부탁해요.
잠깐만 가만히 계시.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마무리를 부탁해요. 몽글몽글 큐! 또 이겨버렸군. 가능하면 조직의 이목은 끌지 않으려 했는데.
Let our hopes flow through the wind and sing. Let it reach out to the satellites and say, we will flow inside the light. We can see another day. Across the land of lights, so pave the way. Go towards a new day. Smoke and dust, our path is falling down. Take a look around, this is where we are. Ascend, look out far up in the sky. You'll see the sun come up again. Take a look around, this is what we found. Another day, the wind will show us sunset. Another way. This is not how it ends.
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
또 한바탕 피바람 불겠군.
딜량 일 등 하겠는데요?
잠깐만 가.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마무리를 부탁해요. 몽글몽글 큐!
어그로 좀 부탁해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포션 필...
잠깐만 가.
이 바람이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공격의 공격을 받아라!
다이아몬드 더스트! 어그로 좀 부탁해요.
또 이겨버렸군. 가능하면 조직의 이목은 끌지 않으려 했는데.
모두 조심하세요.
딜량 일 등 하겠는데요?
잠깐만 가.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마무리를 부탁해요. 몽글몽글 큐!
대상 생존.
어그로 좀 부탁해요.
타겟 체크 완료.
마나 좀 채울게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잠깐만 가.
이 바람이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공격의 공격을 받아라!
다이아몬드 더스트! 마나 좀 채울게요. 지휘관, 우리의 모험은 지금부터예요.
빨리 정리하고 돌아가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마나 좀 채울게요.
경비 할게요.
일. 타겟 체크 완료. 잠깐만 가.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모두 달리는 거예요.
몽글몽글 큐!
어그로 좀 부탁해요.
대상 잠깐만 가.
이 바람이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모두 달리는 거예요.
다이아몬드 더스트!
타겟 체크 완료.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임무 완료.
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
빨리 정리하고 돌아가요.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몽글몽글 큐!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일.
마나 좀 채울게요.
대상 선정. 타겟 체크 완료. 타겟 체크 완료.
정비 후 다시 갈게요.
대상 선정.
어그로 좀 부탁해요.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모두 다니는 거예요.
다이아몬드 더스트!
일. 일.
마나 좀 채울게요. 어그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몽글몽글 큐! 뭐, 메이드도 이 정도는 한다고요.
택티컬한 움직임을 기대하지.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마무리를 부탁해요. 몽글몽글 큐!
일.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마나 좀 채울게요. 어그로 좀 부탁해요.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보아라, 편익의 마왕이여!
처리하지.
마귀의
타겟 체크 완료.
어그로 좀 부탁해요.
대상 선정.
컨트롤 미스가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몽글몽글 큐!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선정.
마나 좀 채울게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일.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승리를 불러오기를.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다이아몬드
어그로 좀 부탁해요.
체크 완료.
마나 좀 채울게요.
이루들 해볼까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마무리를 부탁해요. 몽글몽글 큐!
어그로 좀 부탁해요. 마나 좀 채울게요.
정비 다시 할게요.
마나 좀 채울게요. 어그로 좀 부탁해요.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마무리를 부탁해요.
다이아몬드 더스트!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대상 선정
마나 좀 채울게요.
대상 선정
어그로 좀 부탁해요.
정비 다시 할게요.
포션 필요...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빌미타기 뚫어버리죠.
몽글몽글 큐!
대상 선정
어그로 좀 부탁해요. 마나 좀 채울게요.
잠깐만 가.
이 바람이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궁극의 합체 공격을 받아라!
다이아몬드 더스트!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마나 좀 채울게요.
잠깐만 가만히 계셔주실래요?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모두 다 있는 거예요.
몽글몽글 큐! 또 이겨버렸군. 가능하면 조직의 이목은 끌지 않으려 했는데.
택티컬한 움직임을 기대하지.
여기만 정리하면 되는 거죠?
어, 잠깐만 가.
이 바람이
마, 맛있어져라!
모두 다 있는 거예요.
몽글몽글 큐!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대상 선정
마나 좀 채울게요.
대상 선정 잠깐만 가만.
이 바람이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빌미타기 다이아몬드 더스트!
다 뚫어버리죠.
지휘관, 우리의 모험은 지금부터예요.
When the time comes, leaves will fly with the wind. Will it also take my memories for me? Buried so deep, never touched in light. The light that was high in the sky. When it's cold, all flowers turn to the earth. Even the one that was cherished by all. Learning to let go of what you once loved. And that's when you're ready to move on. Even the dark cloud has its own silver lines. After a storm is when the forest bears life. When the wind blows, red petals fly in the air, and that's when flowers bloom. The petals fade and I move on. Is it me or my past that will not let me go? My sky stands with me. When the next chapter starts, it will shine light.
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
하, 청소해야 할 것들이 많네요.
어그로 좀 부탁.
이 바람이 승리를 불러오기를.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리로드. 대상 선정.
마나 좀 채울게요.
타겟 체크 완료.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정비 후 다시 갈게요.
대상
이 바람이 모두 달리는 승리를 불러오기를.
거예요. 어그로 좀 부탁해요.
타겟 체크 완료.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마나 좀 채울게요.
이 바람이 승리를 불러오기를.
궁극의 합체 공격을 받아라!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뭐, 메이드도 이 정도는 한다고요.
최대한 멋지게 끝내죠.
이렇게
마나 좀 채울게요.
이 바람이 승리를 불러오기를.
처리하죠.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대상 생존 확인.
어그로 좀 부탁해요.
타겟 체크 완료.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대상 생존 확인.
마나 좀 채울게요.
이 바람이 승리를 불러오기를.
처리하죠.
어그로 좀 부탁해요.
타겟 체크 완료.
마나 좀 채울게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잠깐만 가만히 계셔주실래요? 사살 완료.
어그로 좀 부탁해요. 마나 좀 채울게요.
뭐 하는 건지.
타겟 체크 완료.
어그로 좀 부탁해요.
<laughs> 또 이겨버렸군. 가능하면 조직의 이목은 끌지 않으려 했는데.
다들 준비되셨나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이 바람이 승리를 불러오기를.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마나 좀 채울게요. 막타는 양보 못해요.
타겟 체크 완료. 대상 생존 확인.
어그로 좀 부탁해요. 어그로 좀 부탁해요.
타겟 체크 완료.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대상 생존 확인.
미로들 해볼까요? 이 바람이 승리를 불러오기를.
궁극의 합체 공격을 받아라!
마나 좀 채울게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마나 좀 채울게요.
침착하게.
어그로 좀 부탁...
이 바람이 승리를 불러오기를.
모두 다 있는 거예요.
어그로 좀 부탁해요. 마나 좀 채울게요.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임무 완료.